뽕숭아학당에는 정동원과 김희재를 제외한 임영웅, 이찬원, 영탁, 장민호 등 4명의 트롯맨이 출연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정동원과 김희재가 모두 모여 처음으로 MT를 떠났답니다. 톱6가 모두 함께한 시간이 처음이었기에 다들 들뜬 표정이었는데요. 특히 동원바라기로 소문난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 트롯 형 삼촌들은 삐약이와 함께하는 시간에 아이처럼 신난 표정이었답니다. 푸른 잔디 위에 그림처럼 세워진 멋진 집을 본 톱6는 대박이다 대박, 죽인다 죽여 라는 감탄사를 쏟아내며 집으로 들어섰지요. 영탁이 우리 저번에 MT 왔을 때 희재가 없었다 라고 말하자 김희재는 저 처음 와요. 그때 군대 있었어요 라고 말하며 수다를 떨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영탁은 임영웅을 부르며 영웅아, 영웅아, 우리 그때 MT 갔을 때 희재 없었지? 라고 말했지만 이미 방으로 들어간 임영웅은 정동원과 장난치느라 바빴습니다. 임영웅은 정동원을 번쩍 안아 한쪽에 쌓아놓은 이불더미 위에 앉히며 꽁냥꽁냥 놀고 있었어요. 임영웅은 정동원에게 다시 다시 제대로 하자며 정동원을 번쩍 들어 쌓아놓은 이불에 앉혔고 정동원은 이불 위에 제대로 앉혀달라며 임영웅에게 안겼답니다. 정동원을 안아 쌓아놓은 이불더미 위에 올려놓은 임영웅은 갑자기 장난기가 발동해 동원아 동원아 이리 와봐 다른 데 가보자며 방을 나가버렸습니다. 이때 임영웅과 정동원의 꽁냥꽁냥 장난치는 모습에 샘이 난 영탁 삼촌이 방 안으로 들어와 방에 불을 끄고 문을 닫아버렸지요. 이불더미 위에 혼자 덩그러니 남아있던 정동원은 아아 아아 소리를 치면서 이불에서 내려오지도 못하고 그대로 있었답니다. 영웅형 영탁 삼촌이 삐약이와 장난치는 모습을 보니 진짜 친형제 같았습니다. 잠시 후 장민호가 우리 간단하게 라면 끓여 먹을까? 라고 제안하자 요리 솜씨가 뛰어나기로 소문난 이찬원이 나서서 라면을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이 막내 정동원은 김희재 형과 거실에서 놀았답니다. 희재 형은 정동원을 안고 빙빙 돌리며 어화둥둥 놀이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새를 못 참은 정동원 바라기 영웅형이 동원아, 정동원! 이라고 부르며 애타게 찾았답니다. 임영웅은 동원아, 민호 삼촌이 물놀이 가재 10초 안에 안 나오면 안 간대 라고 말했고 마음이 급해진 정동원은 신발도 신지 않은 채 마당을 가로질러 민호 삼촌에게 달려갔답니다.
민호 삼촌이 10, 9, 8 이라며 초를 재자 정동원은 마음이 더욱 급해져 갈 거예요, 갈 거예요 라며 달려갔지요. 맨발로 온 정동원을 본 민호 삼촌은 깔깔거리며 어떻게 거짓말처럼 나타나냐 하며 놀라워했습니다. 정동원은 옷 입고 가야죠, 옷 입고 가야죠 라고 말했고 민호 삼촌은 라면 먹고 물놀이 가자며 정동원의 어깨에 다정히 손을 두르고 집으로 들어갔답니다. 정동원과 함께 떠난 첫 번째 MT에 영웅형, 영탁삼촌, 민호삼촌 모두 신나는 표정이었는데요. 삐약이 정동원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 충분히 알 수 있었답니다.